낮에 몽롱하거나 뭐 잠이 많이 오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?
육십오 세의 박종석 씨는 올해 칠월 알코올성 치매로 진단받은 환자다.
팔 쭉 뻗어보세요. 쭉 뻗어보시고 자, 눈 감으세요.
조금씩 다시 한 번씩 술 얘기가 한 번씩 나오기도 하고.
아, 술을 마시면 어떻게 되겠어요? 더 왔다 갔다 해서 대소변 못 가리는 상태로 빨리 갈 수가 있어요. 아직 젊으시기 때문에 이 머리를 가지고 이삼십 년은 버티셔야 돼요. 걸어다니면서 살 것이냐, 아니면 침대에 누워가지고 대소변 못 가리고 남이 갈아주는 걸로 갈 것이냐의 문제예요.
의식을 잃거나 횡설수설하는 일이 반복됐지만 뇌가 보내는 경고가 아니라 단지 술에 취한 탓이라고만 생각했다.
조금씩 하는 건 있죠. 그 당시 이제 퇴직하고 그렇게 이제 이어지니까 음. 예.
잘 몰랐던 이유가 거의 취해 계셨기 때문에 술에 취해서 기억을 못 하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지 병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는 생각을 별로 못 하고 있었어요.
취미라든가 동호회라든가 아직은 환자를 위해서 말씀드렸지만 그거는 하세요.
박종석 씨는 현재 가족과 대화를 주고받기 힘들 정도로 인지기능이 떨어진 상태다.
보통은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, 이 부분이 뇌가 꽉 차 있어야지 정상인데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양쪽 모두 이렇게 위축 때문에 마치 물이 찬 것과 같은 검은 음영이 관찰이 됩니다.
과도한 음주는 치매를 유발합니다. 박종석 씨의 이야기는 우리가 허투루 넘겼던 경고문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.
알코올은 그 자체가 어, 치매를 일으키는 뇌의 독성 물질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과다한 알코올 섭취는 치매를 촉발시키게 되고요. 또 알코올만 드시고 또 음식을 잘 안 드시게 되다 보면 영양결핍으로 인한 그런 치매를 빨리 일으키게 됩니다.